자, 솔비치에서 좀 한 15분 정도 이동을 해서 가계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. 냥이가 있네. 진비의 바닷길을 이제 진입을 했는데 여기 굉장히 좀 긴 구간이라서 우선 뭐 바닷길이 열리는 구간은 볼 수 없었습니다. 물이 지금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. 네, 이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뽕 할머니 기원상이라는 곳인데 뭐 이런 데가 또 있네요. 자, 이제 해변에 또 왔으니까 해변을 좀 거닐어 보도록 하죠. 굉장히 경치가 아주 지림싸는 부분입니다. 캬, 하늘이 너무 이쁘죠? 뭐야, 날씨 오늘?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미쳤습니다. 후! 여기서 좀 view를 찍어야. 여기 한번 쭉 한번 둘러보죠. 위에는 또 이제 저기 진도아리랑 해서 뭐 이렇게 전망 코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산책로 같죠? 자, 가계 해변입니다. 캬, 미쳤다, 씨. 진짜로. <coughs> 그리고 속이 아주 뻥 뚫린 느낌입니다. 아, 굉장히 좀 시원하고요. 지금 온도도 굉장히 좀 많이 올라간 상태라서 춥지가 않아요. 지금 3도인데 외부 온도가 굉장히 훌륭하죠. 와, 경치 진짜. 저쪽으로 좀 가면은 이제 모래사장이 좀 있는데 그쪽은 뭐 발도 더러워지고 하니까 여기가 제일, 제가 한 바퀴 쭉 돌아보니까 이쪽이 굉장히 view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화딱지, 씨. 네, 아무튼 굉장히 이 절경을 뒤로하고 아주 굉장히 좀 힐링이 됩니다. 자체적으로 굉장히 훌륭하고 그래서 이제 진도 타워로 가겠습니다. 타워로 가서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렇게 또 이제 시간이 오전 11시까지 맞는 시간인데 이제 점심도 이제 먹고 또 해야죠. 네, 이동하겠습니다. 삐용!